팔 장에는 피부병 환자에 대한 짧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백부장과 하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하인을 치유해 주시는데 이번에는 백부장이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직접 가시지 않고 치유해 주셨습니다. 이는 이방인이 하나님 나라에 무리지어 들어올 것이라는 예언으로 결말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베드로의 장모와 다른 치유 이야기가 이어지고 예수님은 바다에서 폭풍을 가라앉으시는 권위를 나타내시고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이런 권위가 있는가에 궁금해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물음에 대한 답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당시 귀신 들린 사람들은 악의 세력에 사로잡힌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귀신이 존재하며 바로 그것에 사로잡혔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그런 증상을 나타내는 사람들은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 있으면서 예수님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명입니다. 그런데 왜 마태복음에서는 두 명이라고 말했을까요? 이에 대해 신학자들이 여러 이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가장 좋은 설명은 마태가 자신의 책에는 다 기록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이와 비슷한 기적을 많이 행하셨음을 암시하는 것 같다는 설명입니다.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앞절에서 제자들이 도대체 이분은 어떤 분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귀신 들린 두 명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친 것입니다. 한 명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는 것보다는 두 명이 외친다는 것은 그만큼 신뢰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 성경에서는 그 사람이 죄를 인정하면 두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귀신 들린 사람이 두 명이라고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문구는 나중에 제자들과 베드로와 대제사장 그리고 십자가 밑에 있는 백부장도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라고 말한 최초의 사람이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마태가 말한 것은 귀신들이 악하고 파괴적인 존재일 망정 영적 실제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고 확신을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에 대한 가장 좋은 해석은 그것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언급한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들은 메시아가 이 세상을 심판하고 모든 잘못을 바로 잡을, 잡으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자신이 곤경에 처했음을 순식간에 알아차린 것입니다. 만약에 메시아가 오신 것이라면 그들의 자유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에 귀신 들린 귀신들은 예수님에게 자신들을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하니 예수님이 돼지떼에게 들어가라 하니 돼지에게 들어가서 돼지떼들이 바다로 들어가 몰살합니다.
팔 장 삼십삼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님이 다니셨던 다른 지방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같이 있어 달라고 부탁했고 아픈 사람들을 더 데, 데리고 와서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다라 사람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했고 떠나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이방인이었고 유대인 메시아가 그들에게 온 것이 불안해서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돼지떼를 호수에 몰아넣으신 것처럼 다른 재산과 가축도 그런 피해를 입을까 두려워서 그랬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산상수훈에서처럼 사람들을 가르치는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이 가까이 있는 질병과 멀리 있는 질병 모두에 대해서도 권위를 가지시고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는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도 권위를 가지시며 또한 폭풍을 치는 바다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거나 설명하건 간에 어두운 악의 세력에 대해서도 권위를 가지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를 결정할 때 알아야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훌륭한 사상가가 아닙니다. 단순히 하나님과 더 좋은 관계를 맺는 법을 가르쳐 주실 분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물리적 세계이든 비물리적 세계에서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권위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가 삶의 모든 면에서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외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그저 많은 선생 중 한 명이라거나 그저 위대한 종교 지도자라거나 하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그 당시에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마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따라야 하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며 이 세상에 알려야 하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